네, 5학년 수학 시간입니다. 오늘 교과서 28쪽에서 31쪽 약수와 배수 단원입니다. 오늘 첫 시간 약수와 배수를 알아볼 거예요. 굉장히 쉬우니까 잘 따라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카드가 12장이 있습니다. 이 카드를 친구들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해요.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을까요? 너무 쉽죠? 자, 두 명의 친구에게 나눠주려면 6장씩 나눠주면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줄 수 있겠죠? 3명이라면요? 4장씩 나눠주면 되겠네요. 4명이면요? 3장씩 나눠줄 수 있겠고요. 그런데 5명은 나눠줄 수 없죠. 6명에게는 2장씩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떤 수를 똑같이 나눌 수 있는 수가 있고 나눌 수 없는 수가 있어요. 나눗셈식을 이용해서 알아볼게요. 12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1부터 차례대로 알아보겠습니다. 1로 나누면 12, 2로 나누면 6, 3으로 나누면 4, 4로 나누면 3, 5는 안 되고요. 6으로 나누면 12, 마지막으로 12로도 나눌 수 있죠. 그럼 1, 더 이상은 없네요. 자, 이렇게 12를 나누어서 떨어지게 하는 수는 1, 2, 3, 4, 6, 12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12를 나누어서 떨어지게 하는 수 1, 2, 3, 4, 6, 12를 우리는 12의 약수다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정리한다면은 12가 아니라 어떤 수 A라고 했을 때 어떤 수 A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A의 약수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나눗셈식을 이용해서 18의 약수를 찾아볼게요. 자, 먼저 1로는 모든 수를 나눌 수 있죠. 그러니까 항상 1은 들어가고요. 2로 나누면 9가 되겠고 3으로 나누면 6, 6으로 나누면 3, 더 이상은 없죠. 그럼 18의 약수는 1, 2, 3, 6 그리고 그 자신 18이 되겠죠. 카드놀이를 하기 위해서 한 명에게 카드 4장이 필요하답니다. 자, 2명일 땐 8장이 필요하겠네요. 3명일 땐 12장이고요. 4명일 땐 16장이 필요하겠습니다. 곱셈이죠, 곱셈. 자, 그럼 곱셈식으로 알아볼게요. 4를 1배, 4 곱하기 1은 4, 4 곱하기 2는 8, 4 곱하기 3은 12 이렇게 되겠죠.
이처럼 배수는 어떤 수에다가 다른 수를 곱해서 나온 수를 그 수의 배수, A를 곱하여 나온 수를 A의 배수 이렇게 말합니다. 자, 수배열표에서 6의 배수를 찾아볼게요. 9구단 6단 외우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가 않죠. 6, 12, 18, 24, 30, 36 되겠네요. 자, 그럼 곱셈식으로 하면요, 뭐 똑같죠. 9구단 6단 쓰면 되는 거예요. 6 1은 6, 6 2 12, 6 3 18, 6 4 24, 6 5 30, 마지막 6 6에 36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. 자, 약수와 배수는 너무 쉽죠. 나눗셈하고 곱셈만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. 정리해 볼게요. 약수란 어떤 수를 나누어서 떨어뜨리는 수이고요. A의 약수는 A를 나머지가 없게 나눌 수 있는 수. 그러니까 남김없이 딱 맞게 나눌 수 있는 수가 되겠죠. 그래서 A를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몫이 B 더하기 0이 나왔다 그랬을 때 이때 이 A를 나눈 수가 약수가 되고요. A에다가 다른 어떤 수를 곱해서 나온 수가 있다면 그 수는 A의 배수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곱셈식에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 교과서 32쪽에서 33쪽을 할 거고요. 자, 오늘도 역시 강조해서 말합니다. 수학, 5학년 수학 아직 쉽고 따라갈 만할 때 수학 익힘책으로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수업 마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